보건의료 기술사업화 개인 부분입니다. 장관 표창 주식회사 아리바이오 정재준 대표이사. 신약 개발 기술 이전 실적을 통한 보건 산업 활성에 기여함과 동시에 글로벌 치매 치료제 개발 주도 및 임상 개발 성공을 위한 알앤디 투자를 실현하여 세계 치매 시장을 선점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각 부문별 장관 표창 대표 수상자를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자리해 주십시오. 보건의료기술사업화 부문 정재준님, 아시아에미 주성노 대표님, 혁신형 제약기업 부문 알테오젠 이승주 부사장님, 그리고 혁신형 의료기기 기업 부문 주식회사 씨젠 이민철 사장님을 모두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정재준 대표 이사님부터 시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주식회사 아리바이오 대표이사 정재준. 귀하는 보건산업 기술사업 및 창업을 적극 추진하여 보건산업을 진흥하고 또 국민 건강 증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보건복지부 장관 권덕철. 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이 보건산업 분야의 이 기업들의 활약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장관 표창 개인 부분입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재준 대표이사님이 그 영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네, 올 한해 정말 눈부신 활약을 해주셨는데요. 여러분의 노력을 치하하고 또 함께 응원하고 축하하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장관 표창 주인공들을 만나보셨습니다. 사진 촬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모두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